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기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자유우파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오늘도 정말 이 영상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저희 같은 청년에게 힘을 주시어 특히나 구독, 네, 좋아요 있죠. 영상 밑에 보시면 이 따봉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해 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장동혁 대표를 중심으로 이 국민의힘이 종무식을 이행했는데 여기서 폭탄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슨 폭탄 발언이 나왔는지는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함께 시청을 할 텐데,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먼저 이 말씀부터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2015년 5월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한데요. 말도 서툴고 표현도 이제 다듬어야 할 부분이 많고 정치라는 무거운 주제를 다루기에는 공부해야 할 것도 정말 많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채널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저희 같은 청년 입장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정치 상황을 그냥 흘러보내지 않고 한 번쯤은 멈춰서 생각해보자, 그런 마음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보수 자유우파 분들께 지금 대한민국 정치가 어떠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무엇이 공정하고 무엇이 불공정한지 차분하게 함께 고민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지금은 정치의 거리감을 느끼고 있는 중도층 분들께도 우리 자유우파의 가치는 결코 극단이 아니라 상식과 공정의 문제라는 점을 설명해 보고 싶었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더 공부하고 더 고민하고 더 진지하게 이 채널을 키워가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도 정치 이야기를 하나 꺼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을 볼 텐데 국민의힘이 종무식을 했죠. 네, 오늘 했는데 올해 한 해 정말 쉽지 않은 환경 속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버텨오신 당직자분들, 관계자분들께, 이 종무식 자리에 계셨던 분들을 포함한 국민의힘에 정말 힘써주신 분들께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점에 정치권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발언 하나가 나왔습니다.
바로 장동혁 대표가 종무식 자리에서 종교와 정치의 유착 의혹과 관련해 아주 분명한 제안을 합니다. 그러니까 통일교 특검이죠. 네. 이 통일교 특검에 관련돼서 신천지는 합동수사본부에서 통일교는 특검에서 수사하자. 네. 이 발언은 단순한 수사 방식을 나눈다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장동혁 대표가 무슨 폭탄 발언을 했는지 영상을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당직자 여러분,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 갈 것 같은 2025년도 이제 마지막 날을 맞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노고가 많았고 여러분들이 있어서 그래도 국민의힘이 올 한 해 지킬 것들을 잘 지켜내면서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편한 말씀만 드리고 싶은데 오늘 또 멈춰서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2025년도의 마지막 날이지만 오늘이 마지막이 되거나 오늘이 멈추는 그날이 아니라 계속되거나 시작돼야 되는 날인데 아무런 것도 계속되지 않고 시작되지 않는 것들이 있어서 그걸 먼저 지적하고 말씀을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통일교 게이트 특검을 하자고 주장했는데 갑자기 이재명 대통령이 합동수사본부를 꺼내들었습니다. 통일교와 신천지를 묶어서 합동수사본부에서 수사하라는 것입니다. 잘 됐습니다. 신천지는 저희 국민의힘만을 겨냥한 것이니 합동수사본부에서 무리한 수사라도 어떻게든 할 것입니다. 통일교는 더불어민주당 인사들이 관여되어 있어서 제대로 된 수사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특검에서도 더불어민주당 인사들의 이름이 명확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눈 감고 덮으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통일교 특검에 대한 논의가 있는 것입니다. 합동수사본부에서 신천지 수사는 그 수사대로 하십시오.
이제 남은 통일교 특검만 하면 됩니다. 통일교 특검을 하자고 하는데 이제 신천지를 갖다 붙일 이유도 없어졌습니다. 대통령이 그렇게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신천지 수사를 합동수사본부에서 하라고 했으니 이제 통일교 특검만을 가지고 협상이 마무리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원 명부에 대한 압수수색을 막기 위해서 이 당사에서 밤을 새웠던 것이 얼마 전입니다. 특검이 저희 당원 명부를 가지고 흔들어대면서 정치 공작을 했지만 아무것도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그것과 관련해서는 아무도 기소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도 신천지를 특검에 넣자고 하는 것은 역시 또 저희 당사를 쳐들어와서 또 당원 명부 대조하겠다고 하면서 특검이 당원 명부 흔들어대고 정치 공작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범죄의 단서가 있다면 합동수사본부에서 어떻게든 수사를 하십시오. 특검의 영장이 쉽게 발부된다는 것을 악용해서 또 다시 무도하게 저희 당사와 당원 명부를 탈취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남은 통일교만 가지고 특검에 대한 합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김병기 전 원내대표와 강선우 의원의 1억 공천헌금 녹취가 공개됐습니다. 특검이 저희 당의 공천 관련해서 탈탈 털었습니다. 똑같은 잣대를 가지고 이에 대해서 강력한 그리고 신속한 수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김경 시의원으로부터 1억 원을 받은 그 일을 가지고 대화를 나눴던 그 다음 날 김경 시의원에 대해서 단수공천장이 나왔습니다. 그 단수공천장은 1억 원에 대한 그냥 현금 영수증입니다. 경을 칠 일입니다. 김병기 원내대표가 비밀병기의 역할을 했는지 수사로 밝혀야 될 일입니다. 모든 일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야당일 때 들이댔던 잣대의 10분의 1만 가지고 한다 하더라도 통일교 특검의 필요성은 굳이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김병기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도 강선우 의원에 대해서도 김경시 의원에 대해서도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는 것도 굳이 입 아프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로써 2025년은 막을 내리지만 오늘부터 통일교 특검, 그 다음에 김병기 전 원내대표, 강선우 의원, 김경 시의원에 대한 철저한 수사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런 더불어민주당의 행태를 보면서 저희가 다시 다짐하게 되는 것은 내년 지방선거에 반드시 승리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내년 지방선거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굳이 강조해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승패가 걸린 선거가 아닙니다. 그냥 4년마다 한 번 돌아오는 선거가 아닙니다. 어쩌면 대한민국 생긴 이래 가장 중요한 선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앞으로도 단 한 번밖에 없을 그런 중요한 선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올해 정말 힘들게 달려오셨는데 올해를 마지막 마무리하는 자리에서 내일부터는 더 단단하게 뭉쳐서 더 힘차게 뛰자는 말씀을 드리는 게 정말 죄송하지만 그래도 내년부터 내일부터 지방선거 때까지 여러분들께서 더 힘차게 뛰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뛰는 만큼, 아니 그 이상 저도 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침 일찍 뛰는 만큼, 아니 그보다 더 먼저 제가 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밤늦게까지 뛰는 만큼, 아니 그보다 더 늦게까지 제가 뛰겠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고생하셨고 새해에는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026년 국민의 힘의 승리가 함께하기를 여러분과 함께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태근TV 하신 분들 영상 시청 잘.
장동혁 대표의 발언이 결코 가볍게 던진 말이 아니라는 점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발언의 핵심은 분명하죠. 수사를 하지 말자가 아니라 똑같은 기준으로 하자. 그러한 요구였고, 신천지 의혹이 정교 유착이라는 이유로 합동수사본부까지 꾸려져 강도 높은 수사를 받는다면 통일교 의혹 역시 어느 정당, 어느 인사가 연루됐든 같은 수준의 검증을 받는 것이 지극히 상식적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문제를 정당 간의 유불리로 접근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건 보수냐 진보냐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가 과연 공정하게 작동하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권력과 가까운 의혹은 조심스럽게 다루고 반대 진영과 연결된 의혹은 신속하고 강하게 다루는 모습이 반복된다면 국민들은 결국 어떠한 수사 결과도 믿지 않게 됩니다. 특검이든 합수부든 중요한 건 형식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우리도 예외 없이 받겠다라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지방선거는 단순히 한 정당의 승패를 가르는 선거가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 정치가 공정과 상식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한 국민의 평가가 될 수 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 저희 채널이지만 앞으로도 청년의 입장에서 이러한 문제들을 계속 고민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한 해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